활동량이 많지 않았는데도 쉽게 다리가 피로해지고 발목에서부터 종아리까지 퉁퉁 붓거나 자다가 갑자기 악 소리가 날 정도로 다리가 땡겨서 놀란 적 한 번쯤은 있으시죠? 흔히 종아리에 쥐가 났다고 하죠. 이때의 통증은 다리를 제대로 펴지도 못할 정도로 엄청난 고통이 찾아옵니다. 쥐가 난다는 거는 근육이 부분적으로 경련을 일으키는 건데요. 어렸을 때 다리가 저리거나 쥐가 나면 코에 침을 바르라고 했었죠. 하지만 효과는 전혀 없었습니다. 우리네 일상은 다리가 좀 부어도 쥐가 가끔 나도 시간이 지나면 괜찮아지니까 피곤해서 그런가 하고 대수롭지 않게 넘어가곤 합니다. 하지만 단순하게 피로한 것을 지나쳐서 이거는 심장의 위험신호등 빨간불이 켜진 거다라는 생각을 한 번쯤 해보셔야 됩니다. 심장에 과부하가 걸려서 그럴 경우가 많기 때문이죠. 다음 세 가지에 하나라도 해당하시는 분들은 꼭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평소 하체가 잘 붓고 쥐가 자주 난다. 하체에 실핏줄이 많이 보이고 울퉁불퉁하다. 유독 종아리가 가늘고 잘 넘어진다. 여러분, 종아리는 제2의 심장이다. 종아리는 장수보험이다. 이런 얘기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중력의 영향으로 심장에서 나오는 많은 혈액들이 우리 몸 하체에 몰리게 됩니다. 종아리가 심장의 역할을 하여 아래쪽에 머물고 있는 혈액들이 원활하게 다시 심장 쪽으로 올라갈 수 있도록 펌프 기능을 합니다. 만약에 반대로 종아리의 펌프 기능이 약해서 하체에 있는 혈액들이 위로 올라가지 못하면 어떻게 될까요? 중력을 거슬러 위로 혈액을 올려야 하는 일을 심장 혼자만 해야 되기 때문에 심장에 많은 과부하가 걸리게 되고 혈관이 밖으로 돌출되어 보이는 하지정맥류에 걸릴 가능성이 높거나 다리 무거움증, 피로감, 다리 저림, 쥐가 남, 땡기는 등의 앞서 말씀드렸던 증상들이 발현하게 됩니다. 그렇다면 나의 종아리는 건강한지 아닌지 쉽게 판단하는 방법이 궁금하시죠? 허벅지 둘레와 종아리 둘레를 더한 숫자가 허리 둘레보다 높으면 건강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제 어떻게 하면 종아리 경련, 저림, 통증, 피로감 증상을 해결할 수 있는지 알아볼까요? 이 영상에서 알려주는 5가지 동작만 꾸준하게 따라하신다면 튼튼한 제2의 심장을 얻으실 겁니다. 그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먼저 가볍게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동작은 발목 펌프 운동입니다. 발목 펌프 운동은 걷기 효과를 내는 혈액순환에 좋은 운동입니다. 매트나 바닥에 다리를 쭉 뻗고 앉아주세요. 누워서 하셔도 괜찮습니다. 폼롤러나 목침 베개 또는 생수병과 같은 모양으로 된 물건을 발목 복숭아뼈보다 조금 위쪽으로 받쳐줍니다.
수건을 돌돌 말아주셔도 됩니다. 한쪽 발씩 발목을 쭉 폈다가 다시 몸쪽으로 당겼다가를 반복해줍니다. 10회 진행합니다. 발목 펌프 운동은 부상이나 수술 후에 다리 부기를 제거하는 데 도움이 되고 손끝 발끝까지 혈액이 잘 돌도록 혈액순환에 탁월하고 다리 저림에 상당한 효과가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모세혈관 기능 강화와 하체 종아리 근육을 강화시켜 우리 몸의 산소와 영양분을 골고루 운반시켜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반대쪽 다리도 10회 진행합니다. 걷기 대신 할 수 있는 간단한 순환운동인 발목 펌프 운동은 관절에 무리를 주지 않는 운동이라 관절이 약한 사람도 쉽게 따라할 수 있으며 피로회복뿐만 아니라 신체 면역력 강화에도 도움을 준다고 하니 집에서 편안한 자세로 자주 해보세요. 두 번째 동작은 의자에 앉아서 발목 돌리기입니다. 발목 돌리기는 아무 때나 앉아 있을 때 할 수 있는 동작입니다. 의자에 똑바로 앉은 후에 발을 바닥에서 들어 올립니다. 발목을 시계 방향으로 돌려주세요. 10번 회전합니다. 다시 반시계 방향으로 10번 회전합니다. 발목의 유연성을 향상시키기 위해 돌려주는 범위를 크게 유지하세요. 반대쪽 다리도 같은 방법으로 진행해 줍니다.
세 번째 동작은 의자에 앉아서 발목 들기입니다. 의자에 앉은 상태에서 두 다리를 적당히 벌리고 발바닥 전체를 바닥에 내려놓습니다. 이때 발 뒤꿈치는 무릎보다 뒤쪽에 있도록 합니다. 이 위치에서 발 뒤꿈치를 쭉 들어 올렸다가 잠시 후 천천히 내립니다. 20회 반복하면 됩니다. 비교적 쉬운 동작으로 의자나 소파에 앉아 가볍게 하실 수 있는 동작이에요. 여성분들이 하시면 좋고 가냘픈 종아리를 탈출하고 싶은 남성분들께도 권장하는 다리 운동입니다. 앉아서 하기 때문에 장시간 지속 가능하며 오래 할 수 있는 장점이 있고, 이 운동은 미국 휴스턴대 연구진이 실험을 통해서도 체내 산화 대사율을 높여 혈당 조절에 좋은 효과를 내는 것을 확인했다고 밝혔다고 하니 틈틈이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네 번째 동작은 의자에 앉아서 덤벨을 올리고 발목 들기입니다. 의자에 앉아 허리를 곧게 펴고 무릎이 90도가 되게 해줍니다. 무릎 가까이 있는 허벅지 위에 덤벨을 올려줍니다. 덤벨이 없으시면 무거운 책이나 생수병 같은 주변에 있는 물건들을 활용하세요. 덤벨을 무릎 위에 올렸으면 무게의 저항을 느끼면서 발 뒤꿈치를 최대한 들어 올려줍니다. 15회 진행합니다. 이때 올린 발 뒤꿈치를 바로 내리지 말고 잠시 1에서 2초 버티고 천천히 내려주도록 합니다. 올릴 때 호흡을 내뱉고 내릴 때 호흡을 들이마시면서 동작을 반복해서 진행해 보시기 바랍니다. 발 뒤꿈치를 올렸다 내렸다 하는 동작은 발목을 잡고 있는 인대의 힘을 강해지게 하기 때문에 발이 접질리던지 족저근막염 등과 같이 부상, 낙상 등 일상생활 속에서 사고를 예방하는 데 큰 도움을 주게 됩니다. 이제 마지막 한 가지 운동만 남았으니 조금 더 힘을 내서 다음 동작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다섯 번째 동작은 까치발 들기입니다. 집이나 사무실에서 가장 하기 쉬운 종아리 운동이 바로 까치발 들기 운동입니다. 뒤꿈치를 들어 체중을 올리는 형태로 비복근을 중심적으로 강화시키는 동작입니다. 먼저 양손을 벽 혹은 의자에 의지하고 똑바로 서서 발 뒤꿈치를 들고 내리기를 반복합니다. 뒤꿈치를 들 때는 최대로 들며 뒤꿈치 부분이 새끼발가락 쪽으로 치우치지 않도록 뒤꿈치를 수직으로 똑바로 드는 게 중요합니다. 2에서 3초 정도 멈춰준 뒤 천천히 발 뒤꿈치를 내립니다. 내려올 때는 천천히 버티듯 내려오도록 진행합니다. 종아리가 시원하게 늘어나는 위치까지 진행하며 10회 2세트 반복합니다. 종아리 근육을 강화하는 스트레칭과 운동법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종아리 뒷부분이 땡기는 걸 느끼셨나요? 이후에도 하체 근력을 기르는 운동이 궁금하시다면 위 영상을 참고해주세요. 5가지 운동 외에도 온찜질이나 근육을 마사지해주는 것도 도움이 되며 평상시에 자주 걷는 게 굉장히 많은 도움이 됩니다. 하루에 1만 보 정도 걸으면서 종아리 근육을 강화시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식이요법으로는 마그네슘, 칼륨, 나트륨 같은 전해질을 보충하는 식습관이 중요합니다. 여러분, 심장 다음으로 중요한 부위가 종아리라는 것을 이제 알게 되셨죠? 여러 가지 이유로 시간 내어 운동하기란 쉽지 않으실 거예요. 오늘 알려드린 종아리 운동법을 하루에 잠깐씩 시간 되실 때 따라해 보시면 힘드신 일상 속에 피로가 조금이라도 줄어드심을 느끼실 겁니다. 여러분들의 행복한 삶을 위해 밝은건강TV는 쉽게 따라하실 수 있으면서 가장 효과 좋은 운동 정보들을 앞으로도 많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채널을 운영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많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